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336장, 찬송 336장 함께 찬송하시며 오늘 이 귀한 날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예배하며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336장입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많은 역사 속에서 걸어왔던 성도의 신앙을 따라, 그 믿음의 전통을 따라, 그 믿음의 은혜를 따라 늘 변함없이 우리의 삶의 길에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는 우리를 거룩한 피로 사셔서 주님의 복을 전하는 제사장으로 세워주셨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기업으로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주여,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오직 주님을 증거하는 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자랑이 아니라 우리의 성공이 아니라 주님의 기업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삶을 성도의 신앙을 따라 살아가기를 결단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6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6장 1절에서 17절 말씀, 요한계시록 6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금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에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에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짐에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아멘. 오늘 읽으신 요한계시록 6장부터 이 16장까지의 말씀은 이제 계속해서 심판의 말씀들이 쭉 이어지게 됩니다. 6장과 8장 두 장에서는 일곱 인의 심판이 나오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일곱 나팔 심판, 또 그것을 따라서 일곱 대접 심판이 이어집니다.
이러한 심판의 내용들을 오늘날 우리가 읽게 되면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읽게 되면 참 두렵고 어떻게 보면 무서운 내용들입니다. 그러나 이 요한계시록이 편지로 전해졌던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는 과연 이 심판의 이야기가 그들에게 어떻게 들려졌을까요? 로마 황제의 핍박과 박해 속에서 고난과 환난 속에 있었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오늘 특별히 6장에서 시작되는 일곱 인의 심판은 어떤 의미가 되겠습니까? 로마 황제가 다스리는 세상, 로마 황제가 주인 되었던 세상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요한계시록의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의 심판은 어떻게 들려졌겠습니까? 저는 이 심판의 이야기 그 자체가 2000년 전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놀라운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가 아니었을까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이 심판, 이 무서운 심판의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지만 주님 편에 서 있었던 그들에게는 이 말씀이 큰 위로로 들려졌을 것 같습니다. 세상의 심판대 위에 생명의 위협을 받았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다스림과 통치하심은 오히려 큰 위로와 격려와 용기가 되는 말씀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살아가는 우리 역시도 요한계시록을 단순히 심판의 말씀, 이 저주의 말씀으로 읽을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 담겨진 우리를 향한 우리 주님의 놀라운 위로와 격려를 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과 걸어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숨겨진 위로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고난과 환난 속에 있었던 그리스도인들에게 오늘 이 분명한 우리 주님의 심판의 메시지는 놀라운 위로였습니다. 고난과 환난 속에 있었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는 오히려 힘과 용기가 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고난과 환난 속에서, 이 고난과 환난 속에서라는 제목으로 심판이 임하는 내용이 어떻게 주님을 믿는 사람에게 위로와 격려가 되는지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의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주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깨닫게 되며 오늘도 그 주님과 함께 고난과 환난을 이기는 날, 그 시간을 믿음으로 지나가는 귀한 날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주님께서 이 고난과 환난 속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고난과 환난 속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계시록 6장에서는 여섯 인이 떼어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섯 개의 인들이 떼어집니다. 그 여섯 인이 떼어질 때 온 땅에 주님의 심판이 임하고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런데 과연 이 인을 떼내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같이 요한계시록 6장 1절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온 세상에 임하는 심판이 시작되도록 누가 인봉을 떼어내고 있습니까? 바로 어린 양이십니다. 어린 양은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첫째 인을 떼시니 2절과 같이 흰말을 탄 자가 나와서 활을 가지고 이기고 또 이깁니다. 온 땅을 정복하는 모습이 나오죠. 예수님께서 둘째 인을 떼시니까 4절에 보시면 붉은 말을 탄 사람이 나와가지고 세상에 있는 모든 화평을 제하여 버리고 서로 죽이고 죽이게 하는 전쟁의 심판이 임합니다. 셋째 인을 떼실 때 검은 말을 탄 사람이 나오며 큰 기근이 임하는 것을 5절과 6절에서 발견합니다. 넷째 인을 떼실 때 예수님께서 청황색 말을 탄 사람이 나오는데 죽음과 음부의 심판을 상징하는 이 심판이었습니다. 이처럼 모든 고난과 환난이 일어나기 전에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친히 인을 떼고 계신 것을 발견합니다. 어느 누구도 고난과 환난을 주도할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그 인을 떼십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인생의 모든 고난과 환난 속에 때로는 마치 우리가 홀로 고립되고 마치 홀로 남겨진 것 같지만 오히려 그 고난과 환난 속에 주님께서 더욱 분명히 일하시고 역사하고 계신 것을 발견합니다. 저는 이 요한계시록 6장 말씀 속에서 주님께서 인을 떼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낙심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심판을 주도하시며 인을 떼십니다. C.S. 루이스의 말씀처럼 우리의 고난은 주님의 메가폰, 곧 주님께서 더욱 분명히 일하고 계신 것을 발견하게 하는 것입니다. 모든 이 땅의 심판 중에 주님의 손이 함께하여 그 인을 떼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어린 양이신 주님께서 인을 떼지 않으시면 어떠한 심판도 허락되지 않는 것을 깨닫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고난과 환난 중에서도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고난과 환난 중에 더욱 분명히 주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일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고난과 환난 중에 계십니까? 그 이면에 우리를 위해 여전히 일하시는 주님을 발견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로마 황제의 핍박과 고난과 유대인들의 이간질과 그 당시에 주변의 백성들을 통해서 받는 고난 중에 주님께서 이 고난 중에 나와 함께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바라보지 못했다면 어떻게 살아갈 수 있었겠습니까? 나를 위해 일하시는 주님을 이 말씀을 읽으며 발견하며 큰 위로를 얻었을 것입니다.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위해 일하시는 주님의 손을 여러분과 저도 분명히 고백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주님께서 고난과 환난 속에서 믿음을 지키는 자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믿음을 지키는 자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다섯째 인을 떼실 때 심판이 아니라 믿음으로 순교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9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과 증거 때문에 죽임을 당한 성도들, 순교당한 성도들이 주님의 제단 아래 있는 것이 예수님께서 여섯째 인을 떼실 때 이 카메라로 줌인되어서 보여집니다. 그리고 순교를 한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향하여 무엇이라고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까? 같이 요한계시록 6장 10절 말씀 같이 읽으실까요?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다섯째 인을 떼실 때 순교하여 제단 안에 있는 순교자들이 주님께서 큰 소리를 불러 기도하고 있습니다. 땅에 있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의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주님을 향한 순교자들의 기도입니다. 그때 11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그 순교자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입혀주시고 잠시 동안 쉬고 있으면 순교의 수가 찬 이후에 주님께서 놀라운 심판을 베푸실 거라고 말씀합니다. 고난과 환난 속에 우리의 모든 것이 멈출지라도, 심지어 우리의 생명이 다할지라도 우리의 기도만은 멈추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주님께서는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사람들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십니다. 저는 요한계시록에서 매우 중요한 두 가지의 신앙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하나는 예배입니다. 예배. 땅에서도 예배하고 하늘에서도 예배하고 죽음 앞에서도 예배하고 천상에서도 예배하고 천군 천사들과 예배하며 온 세계 피조 만물과 예배하는 예배가 요한계시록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향이 담긴 대접, 성도들의 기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기도가 요한계시록에 끊임없이 등장합니다. 예배와 기도가 중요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더 놀라운 것은 순교로 목숨이 끊어진 순교자들이 그들이 생명 다했을지라도 그들의 기도가 주님 앞에 올려드려지는 것을 봅니다. 주님께서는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사람들의 기도는 반드시 들으십니다. 정말 무서울 만큼 정확하게 그 사람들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어떤 성도님이 심방을 갔더니만, 목사님, 평생 남편을 위해 기도하고 평생 자녀를 위해 기도했는데 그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제 살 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라고 한탄하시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저는 속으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성도님, 살아계실 때 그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면 돌아가셨을 때라도 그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실 것입니다 라는 속으로의 제 속마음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말 무서울 만큼 정확하게 그 사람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체험하신 것 아닙니까? 고난 중과 환난 중에 모든 길이 다 막히고 모든 문이 다 닫힐지라도 믿음으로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것은 결코 포기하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이남민 권사님이 아들이 결혼을 하는데, 야, 이게 비가 벌써 오리라는 예고가 막강했습니다. 모든 일기예보가 비가 쏟아질 거라고 했는데 야외 예배하는데 들어갈 곳도 없는데 비가 오면 수영복 입고 이 결혼식을 해야 하는 상황에 기도해서 놀랍게도 그 시간에 비가 오지 않는 그 경험을 저도 옆에서 하는 것을 보면서 아, 이 기도가 하나님의 능력이다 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고난과 환난 속에 주님께 기도하면 반드시 그 기도를 듣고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결코 기도를 멈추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고난과 환난 속에 우리를 능히 서게 하십니다. 능히 우리를 서게 하십니다. 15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여섯째 인을 떼실 때 땅의 임금들, 왕족들, 장군들, 부자들, 강한 자들, 그리고 그들과 연합한 종들, 자유인들이 천지가 흔들리고 천지가 두루마리처럼 휘감기고 땅이 쏟아지는 상황 속에서 굴과 산과 들로 도망하여 두려움 가운데 숨었습니다. 그러면서 핍박으로 고난과 환난 속에 있는 성도들이 들었을 때 큰 위로가 될 말씀이 전해집니다. 자기를 핍박했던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심판 앞에 도망했을 때 요한계시록 6장 17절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같이 17절 읽으실까요? 시작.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주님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을 때 누가 능히 서리요라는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주님의 심판과 진노 앞에 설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것을 읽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아마도 이런 고백을 하지 않았을까요? 주님께서 우리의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우리를 능히 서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17절의 숨은 고백은 바로 그겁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능히 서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 때문에 고난과 환난 속에서 다시 일어나 능히 서게 될 줄 믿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큰 고난과 핍박과 환난 속에서 주님 때문에 분명히 능히 서게 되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여러분과 저를 능히 서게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게 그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나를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오늘 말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난과 환난 속에서 우리 주님께서 일하고 계십니다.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우리를 능히 서게 하십니다. 그 주님을 오늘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이 무더위 속에 있을지라도 힘있게 걸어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인생의 길 속에 고난과 환난은 피할 수 없지만 오늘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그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내가 너를 위해 일하고 있다. 내가 너의 기도를 반드시 들을 것이다. 내가 너를 능히 세울 것이다 라고 오늘 요한계시록 6장의 말씀은 2000년 전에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들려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들려오는 영적인 메아리가 됩니다. 주님, 오늘 이 하루 우리 주님의 일하심과 우리 주님께서 들으시는 그 기도의 은혜로 또 더 나아가 우리를 능히 세우시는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승리하고 특별히 우리 믿음의 자녀들이 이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도 믿음으로 든든히 세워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에 주님께서 앞서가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기도하실 때 첫 번째는 우리의 고난과 환난 속에서 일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더욱 기도로 주님께 나아가게 하옵소서라고 간구하겠습니다. 두 번째, 환난과 고난 속에서도 우리를 능히 세우시는 주님을 신뢰하게 하옵소서라고 함께 말씀 생각하시며 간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